재방문율은 어떻게 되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높은 편이에요. 모든 걸 갈아서 다시 보시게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늘 사십 퍼센트 하셔서 육만 육천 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이거는 머리 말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결제하실 때가 제일 좋아 보이세요.
아니라면 너무 속물. 저희가 지금 첫 방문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분은 이제 두 번째 방문이신데 첫 방문에 커트를 하시면은 첫 방문 할인 이벤트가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방문이시라서 지금 사십 퍼센트 해드린 거예요.
평소에 퇴근은 몇 시에 하세요?
저는 원래 여덟 시거든요. 이제는 조금 일찍 퇴근하려고 하고 있어요. 교육 자료 만들어야 돼가지고.
아,
이제 사실 제가 손님이 많은 것보다 저희 직원분들의 손님이 많아야 돼서 실질적인 홍보를 해줘야 돼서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반에 무조건 퇴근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다음 예약은 몇 시에 있으세요?
마무리 고객님이 두 분 계시고 십 분 뒤에 또 예약인데.
예약은 어플로 하나요?
저희는 거의 구십 퍼센트 네이버 예약제.
아,
왜냐면 매니저가 없기 때문에 직원들이 예약 받으려고 전화 받기가 또 상담해주고 그러기가 너무 불편해서 요즘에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니저를 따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거의 네이버로만 예약하고 있어요.
그럼 네이버에서 수수료가 몇 프로 정도 나가요?
근데 매출에 따라서 좀 수수료의 퍼센티지가 다 틀리더라고요. 네이버는 사실 수수료를 많이 떼도 어차피 홍보하는 겸 떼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큰 미용실을 하신 지 네 달 됐잖아요. 제일 힘든 건 어떤 걸까요?
저한테만 손님이 몰릴 때? 왜냐면 힘들다기보다는 물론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이 많은 거는 좋지만 저희 직원 선생님들이 손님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램?
음,
제일 힘든 거는 사실 이 정도 오픈한 것만으로도 <laughs> 감사하기 때문에.
<laughs> 미용실 자리 보실 때 중점적으로 보신 게 어떤 거였어요?
주차요. 강릉은 지하철이 없고 버스도 그렇게 많이 다니는 편이 아니라서 차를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다 차를 끌고 다니시거든요.
네.
저희는 주차 공간이 앞뒤로 팔십 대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장 눈에 띄는 자리였어요. 이 사거리에서.
여기 사거리를 지키는 동상처럼 포스터가 있으신데 만족하시나요?
네. 아, 사실 저게 부담감이 엄청 커요. 왜냐면 고객님들이 얼마나 잘하길래 저런 포스터를 붙였나.
네. 음,
그래서 약간 반신반의하게 오세요. 나 얼마나 잘하는지 보았어요.
어,
그런 분들도 있고 정말 제 머리가 정말 안 좋은데 진짜 잘하신다고 해서 왔어요.
네.
이런 분들 반.
아, 다 만족하고 가셨나요?
그건 모르죠. 앞에서는 만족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는 거. 다 만족할 수는 없겠죠. 제가 아무리 잘한다 해도 스타일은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만족을 하시지 않으실까.
음, 물을 넣어야 되는 건가요?
물을 넣어야 이제 연기 같은 게 나와요.
네. 아, 지금은 어떤 거 하신 건가요?
지금 저거 클리닉 하신 거여가지고 바르고 미스트기를 씌워놓은 거예요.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한 달 이렇게 다른 데 다니다가 이제 여기 다른 스텝 통해가지고 들어오게 된 거거든요.
아, 아, 여기가 엄청 좋다고 소개를 받으셨나요?
아, 네.
어떤 게 좋은가요?
교육도 잘 돼 있고 이제 원장님도 괜찮으신 분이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옮기게 됐어요.
만족하시나요?
근데 지금 만족하게 일하고 있어요.
제일 힘든 건 어떤 게 있으세요?
밥을 조금 늦게 먹는 거 빼고는 괜찮아요.
어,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오픈 멤버인데 삼, 사 개월 됐죠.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요. 스물아홉이거든요.
그럼 미용은 몇 년 차 하세요?
저 여기가 처음이에요. 자격증 따고 바로 들어왔거든요.
아, 여기는 어떻게 처음에 들어오게 되셨어요?
원래는 다른 일 하다가 작년 여름에 내려왔거든요. 근데 저희 누나가 디자이너인데 사주를 보고 온 거예요.
네.
거기서 제가 여자들이랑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데서 일하면 잘 된다. 미용을 추천하더라고요.
남자 혼자분이신데 어떠세요?
사실 크게 어떤 감흥이 없어요.
왜죠?
머리하는 게 바빠서 정신도 없고 또 위로 가족이 누나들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익숙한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머리는 어디서 하셨나요?
저희 누나한테 집에서 잘렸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예전부터 저희 누나한테 계속 머리를 맡겼거든요. 네.
여기 오시고 나서 아, 정말 잘 왔다 이렇게 생각이 난 적이 있으세요?
다른 매장을 잘 모르긴 하지만 저희 원장님이 친구처럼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원장님 장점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주세요.
부담감이 없다?
조금 아쉬운 점은요?
아쉬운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군대 다녀오셨죠?
네, 다녀왔습니다.
아, 오래 다니실 생각이세요?
뼈를 묻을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장님한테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가지만 해주실래요?
월급을 좀 올려주셨으면.
지금 굉장히 불만족스러우신가 봐요.
아, 그, 아, 굉장히까지는 아니고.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육아휴직 하시고 계속 육아하시잖아요. 제일 힘든 게 어떤 거세요?
아이한테 투자하는 모든 시간이 행복하고 즐거운데 그거랑 다르게 육아에만 몰두하고 있다 보니까 저의 모습을 잃는 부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소방관을 어렸을 때부터 꿈꾸셨던 거예요?
사실 소방관은 어렸을 때부터 꿈꾸진 않았고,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뇌출혈로 쓰러지셨거든요. 그 현장에 나오셨던 소방관들을 보면서 와, 저 직업 멋있다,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하시면서 제일 힘들 때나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에 제일 힘들었던 거는, 저는 원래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돌아가신 분들을 봤을 때 그 가족들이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같이 동화돼가지고 힘든 거예요. 똑같은 이유인데 다른 부분으로 힘들거든요. 뭐냐면 그런 죽음의 현장을 정말 많이 보잖아요.
음,
그게 이제 어느 순간부터 무뎌지더라고요. 제가 정말 친하신 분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을 갔는데 거기 가서 슬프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른 분들이랑도 고민 상담을 많이 했어요. 근데 다른 분들도 똑같으시더라고요. 이건 직업적인 거라서 어쩔 수 없다.
아, 가장 보람 느끼실 때는 어떨 때인가요?
제가 정말 죽음의 현장도 많이 봤지만 제 손으로 처치를 하고 살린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고맙다라고 인사해 주셨을 때, 그럴 때 정말 뿌듯하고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인스타 팔로우도 엄청 나셨잖아요. 방송 출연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하게 되셨어요?
예. 저는 사실 저희 집이 좋은 집 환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자존감이 너무 낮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방관이 되면서부터 자존감을 어떻게 보면 올리기 위해서 시작했던 게 인스타였거든요. 저를 과거부터 봐온 게 아니라 소방관인 모습만 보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얼굴도 모르는데 응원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방관으로서 할 수 있는 분야에서는 최선을 다해가지고 해보자. 인스타도 하게 됐고 방송 출연도 하게 됐고 제 자존감이 지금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십 년 정도 일을 하시다가 이제 처음으로 휴직을 하셨잖아요.
예.
허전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그죠. 제가 소방관 생활을 하면서 십 일 이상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좋았거든요. 쉰다는 그 자체만으로 좋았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그리고 제가 이제 육아휴직 하기 전에 제일 마지막 출동이 양양 헬기 사고 현장을 나갔었거든요.
음,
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사체들 수습을 하는 그런 걸 했었는데 그 현장이 지금 아직까지도 머릿속에 기억이 남거든요. 제가 예전에는 어떤 현장을 나가고 그 다음 현장이 나가면은 그 전 현장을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마지막 현장을 보고 다른 현장 없이 매일 아이랑 육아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약간 트라우마식으로 남더라고요, 제 몸에. 그게 가장 좀 힘들고 내가 다시 소방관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요즘 많이 들고,
마지막으로 향후 오 년이나 십 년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저의 목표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목표였는데 행복한 가정을 지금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꿈의 크기가 조금 더 커지더라고요. 하고 싶어지는 것도 더 많고 아이를 위해서 조금 더 성장해야 될 것 같고 다른 분야의 도전을 조금 해보고 싶어요.
네.
저만의 브랜딩을 가져가지고 발전해 있는 모습은 십 년 뒤에 있지 않을까. 아직 고민 중이에요.
어린이집 하원한 거예요?
네, 이제 끝났어요.
아,
지금 예방접종 맞고 왔어요. 그래서 맞고 너무 울어가지고 사탕 받았지요. 로니, 로니 빠빠이 해줘. 빠빠이. 빠빠이.
이렇게 자주 오시는 편이에요?
바쁘지 않으면 와요.
옷이 커플이시네요.
근데 제 아들이니까 제가 이렇게 <laughs> 로나, 엄마. 아, 로니 사탕. 사탕.
안녕. 이제 처음 앉으시는 것 같은데 거의 밥 먹을 때 빼고요. 오늘 좀 어떠셨어요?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 이 유튜브처럼.
저희 채널 이름이 열심히 산다잖아요.
네네.
근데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하루에 여섯 시간이라거나 열두 시간 이상 일해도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 열심히 산다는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제가 생각하는 열심히 산다의 느낌은 목표를 정하고 열심히 살아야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목표 없이 열심히만 사는 거는 뭘 이루기에는 너무 방향성 없이 이리저리 돌아다녔다가 가는 느낌?
일적으로도 그렇고 아기가 좀 어린데 많이 못 보시는 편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럴 때 좀 어떠세요?
근데 저는 집중해서 놀아줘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여기 있는 직원들도 제 자식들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음,
가르치고 같이 있고 오히려 내 아들보다 여기 있는 직원들이랑 더 같이 있잖아요. 사실 내 자식도 아닌데 내 자식들처럼 성장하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근데 정작 내 자식은 내가 지금 못 돌보니까 정말 그게 항상 미안한데 오 년 안에 이런 걸 어느 정도 갖춰놓고 저희 로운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을 많이 늘리려고 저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거든요.
아, 네. 즉,
저희 아이한테 조금 미안하지만 아, 오 년만 기다려달라 얘기하고 싶어요.
오 년 후에는 어떻게 하고 싶으신데요?
일하는 시간은 거의 반으로 다 줄일 거예요. 중고등학생까지는 아이와 보내는 시간을 진짜 많이 갖고 그 이후에 제이의 성장을 또 해야 할 것이며, 근데 지금은 아이한테 좀 집중해서 하고 싶어요.
지금 원장님도 힘드시겠지만 남편분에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저희 남편한테는 항상 고맙고, 사실 저희 남편이 저희 셋 중에 제일 힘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너무 고생해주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나중에 남편한테는 꼭 그거에 대한 진짜 감사함을 보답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잘 돼서 저희 남편이 잘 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열심히 산다 구독자 여러분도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게 열심히만 사니까 몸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똑똑하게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걸 어느 순간 느꼈어요. 목표와 계획을 단계적으로 밟아서 열심히 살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